스윙을 하다 보면 원을 그리면서 얼마나 빠르게, 또 얼마나 정확하게, 또 얼마나 강하게 하느냐에 따라서 비거리와 정확성이 결정이 되는데요. 몸에 힘이 너무나 많은 분들이 무조건적으로 거리를 제일 멀리 보낼 수 있을까요? 물론 가능성은 있겠죠. 근력이 약한 분들보다는. 그러나 내 몸의 중심축을 잡아두고 클럽 헤드가 가지고 있는 본연의 무게 중심을 잘 이용할 수 있다면, 그 무게감을 제가 중심축을 잘 잡고 잘 이용할 수만 있다면 스윙의 스피드가 굉장히 빨라지게끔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것은 바로 저의 중심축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컨트롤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건데요. 지금 제가 이 칠 번 아이언인데 이 클럽이 상대적으로 꽤 무겁습니다. 한 손으로 컨트롤하기가 조금 버거울 정도입니다. 그런데 이 클럽을요, 제가 두 손가락으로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. 손가락 두 개 가지고 움직이고 있습니다. 제가 힘을 많이 들였을까요? 힘은 그냥 이 클럽을 잡고 있을 뿐이죠. 자, 측면에서 보시면 굉장히 쉽게 돌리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자, 왼손도 마찬가지. 단지 중심축만 잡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. 골프 스윙도 마찬가지입니다. 제가 팔에 힘을 주고 손에 힘을 주고 어깨에 힘을 주고 몸에 힘을 준다라고 해서 이 스윙의 스피드를 과연 빠르게 할 수 있겠냐라는 것이 관건입니다. 중심축을 잡아놓은 상태에서 회전력을 강화를 시킬 수만 있는 요령만 알 수 있다라면 비거리에 대한 스윙 스피드와 파워에 대한 걱정을 안 하실 수도 있게 된다는 거죠. 그 중심에는 바로 이 중심축이라고 하는 나의 하체, 오른쪽에 있는 무게중심과 왼쪽에 있는 무게중심, 이 두 개의 무게중심을 잘 활용을 하시고 잘 고정을 시켜서 회전을 어디 부분에서 제대로 만드는가, 이 부분에 대한 요령만 익히신다라면 샷을 굉장히 쉽게 또 스윙 스피드도 굉장히 빠르게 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몸에 댈 수 있으면 힘을 빼고요. 몸의 중심축이 하나라는 것만 생각을 좀 가져가시고, 물론 오른쪽으로 갔다 왼쪽으로 가지만 어쨌든 결과론적으로 무게중심은 하나가 되는 것이죠. 이 하나를 컨트롤을 잘 하신 상태에서 스윙을 가져가신다면 스윙 스피드가 내가 원하는 대로 얼마든지 마음대로 컨트롤 가능하다는 거 꼭 이해하시고요. 한번 가정에서든 어디서든 물건 깨지지 않게 조심하시고 한번 돌려보십시오.